혹시 이런 기분 느껴보신 적 없으신가요? 매일 열심히 살고 있는데 마치 꽉 막힌 도로 위에서 옴짝달싹 못하는 기분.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늘 쫓기지만 정작 하루가 끝나면 남는 게 없는 것 같은 허탈함. 내 인생이 마치 풀리지 않는 숙제처럼 느껴지는 그런 답답한 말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으려 합니다. 일이 너무 많아서, 사람이 힘들어서, 세상이 복잡해서라고 말이죠. 그런데 여기 인생의 모든 문제가 신기할 정도로 술술 풀리기 시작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한 일은 놀랍게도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필요 없는 물건을 버린 것입니다. 취업에 성공하고 사업이 번창하고 인간관계가 개선되었다는 이야기들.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닙니다. 물건을 버렸더니 인생이 풀렸다. 이 말이 혹시 비현실적인 동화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것은 수많은 미니멀리스트들이 실제로 경험하고 증언하는 놀라운 진실입니다. 오늘은 물건을 버리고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연 사람들의 결정적인 5가지 공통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리 습관이 아니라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강력한 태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인생이 정체되어 온 원인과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한 해답을 얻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5가지 공통점을 알아보기 전에 우리는 이 마법 같은 현상의 원리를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왜 고장 물건을 버리는 행위가 내 인생 전체를 뒤흔드는 걸까요? 프린스턴 대학의 신경과학 연구팀은 fMRI, 즉 기능적 자기공명 영상을 통해 어수선한 환경이 우리 뇌의 인지 능력을 심각하게 떨어뜨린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어수선한 환경에서는 뇌가 불필요한 시각적 자극을 걸러내느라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정작 중요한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쉽게 피로해진다는 거죠. 즉, 어지러운 방은 우리 뇌의 수십 개의 불필요한 프로그램을 동시에 켜놓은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시스템은 느려지고 에너지는 고갈되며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은 바닥을 치게 됩니다. 우리가 느끼는 정신없는 기분은 그냥 기분이 아니라 뇌가 실제로 그렇게 작동하고 있다는 과학적 증거인 셈입니다. 물건을 버리는 것은 이 불필요한 프로그램들을 하나씩 강제 종료시키는 행위입니다.
비워낼수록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는 회복되고 비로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을 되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이 증명한 정리의 힘이며 우리의 뇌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이제 그 힘을 되찾은 사람들의 5가지 공통점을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인생이 풀리는 사람들의 5가지 공통점을 알아볼까요? 공통점 1. 결정 근육이 단련된 사람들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왜 매일 같은 옷을 입었을까요? 바로 결정 피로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약 3만 5천 번의 결정을 내리는데 사소한 결정들이 쌓이면 정작 중요한 순간에 에너지가 고갈되어 최선의 선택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물건을 버리고 인생이 풀린 사람들은 하나같이 결단력이 뛰어납니다. 그들은 물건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결정 근육을 매일 단련했기 때문입니다. 물건을 하나씩 손에 들고 이것을 남길까 버릴까를 판단하는 것은 작은 결정 훈련입니다. 처음에는 아까운데 언젠가 쓸 텐데 하며 망설이지만 이 과정을 수백 수천 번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결정의 속도와 정확성이 놀랍도록 향상됩니다. 1년 동안 안 썼으면 버린다. 나를 설레게 하지 않으면 버린다. 와 같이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과감히 실행하는 훈련. 이 훈련은 자연스럽게 삶의 다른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오늘부터 서랍 속 펜 한 자루를 버리는 것부터 시작해 결정 근육을 키워보세요. 사소한 결단력이 모여 인생을 바꾸는 위대한 결정을 만듭니다. 공통점 2. 과거와 미래가 아닌 현재를 삽니다. 여러분의 방에 있는 물건들은 어느 시간대에 살고 있나요? 언젠가 살 빼면 입어야지 하는 옷은 이루지 못한 과거의 나를 위한 것이고 언젠가 배울 거야 하며 사둔 악기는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미래의 나를 위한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매몰 비용의 오류라고 합니다. 돈, 시간, 감정 등 이미 들인 비용이 아까워서 현재의 나에게 아무런 기쁨도 주지 못하는 과거를 계속 붙잡고 있는 것이죠. 이 물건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넌 실패했어. 넌 아직도 시작도 못했잖아. 라고요.
하지만 물건을 버리고 인생이 풀린 사람들은 과감하게 과거의 유물과 미래의 환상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그 비워진 공간을 오직 현재의 나를 위한 물건들로 채웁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과거 지향적인 사람보다 현재 지향적인 사람이 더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산다고 합니다. 과거를 내려놓는 연습을 한 사람들은 인생에서도 실패를 빨리 인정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변화를 기회로 만듭니다. 공통점 3. 자신의 가치를 소유에서 찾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무엇을 가졌는가로 자신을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물건을 버리고 인생이 풀린 사람들은 이 덫에서 스스로 걸어 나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물건을 비우는 과정을 통해 나의 가치가 내가 가진 물건의 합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온몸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 소비하지 않습니다. 대신 나의 내면을 채우는 경험에 투자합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물질주의 성향이 낮은 사람들이 더 행복하고 인간관계도 좋으며 직업 만족도도 높다고 합니다. 진짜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허상을 쫓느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기 때문이죠. 나의 가치를 외부의 소유물이 아닌 내부의 충만함에서 찾기 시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고 인생은 놀랍도록 가벼워집니다. 공통점 4. 작은 성공을 즐기고 증폭시킵니다. 서랍 하나를 정리했을 때, 옷장 한 칸을 비웠을 때 이들은 진심으로 뿌듯해합니다. 에이, 겨우 그것 가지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뇌과학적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완성했을 때 보상 호르몬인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도파민은 우리를 기분 좋게 만들고 다음 행동을 하고 싶게 만들죠. 작은 정리 하나하나가 도파민을 분비시키고 이것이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성공의 연쇄 효과라고 부릅니다. 작은 성공 경험이 자신감을 높이고 높아진 자신감이 더 큰 도전을 가능하게 하며 결국 큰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이론이죠. 물건을 정리하며 얻는 작은 성취감이 인생의 다른 영역에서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공통점 5. 빈 공간의 가능성을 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빈 공간을 보면 불안해하며 뭔가로 채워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인생이 풀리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비어있는 공간을 가능성의 공간으로 봅니다.
UCLA의 연구에 따르면 집이 어수선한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여성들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77% 높았다고 합니다. 반대로 정리된 공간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 지수가 23% 낮았죠. 빈 공간은 단순히 없음이 아니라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는 여지입니다. 새로운 기회, 새로운 관계, 새로운 나 자신을 만날 수 있는 무대인 셈이죠. 물리적 공간의 여백은 우리 삶에 새로운 가능성이 들어올 정신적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사례 A. 스타트업 대표 서연, 35세. 서연 대표는 늘 결정을 미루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옷장과 책상, 회의 자료까지 정리가 안 되자 중요한 순간에 결정을 내리지 못했고 회사 프로젝트도 표류했습니다. 그녀는 옷 30벌 챌린지를 시작했고 아침 준비 시간은 40분에서 15분으로 줄었습니다. 결정 속도가 늘어나자 회의도 효율적이 되었고 회사의 의사결정이 빨라지면서 성장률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물건을 줄인 것이 곧 회사 운영 방식의 변화를 가져온 셈입니다. 사례 B. 요가 강사 해운, 38세. 이혼 후 남겨진 물건들이 해운의 일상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물건을 정리하며 감정을 정리했고 결국 요가 스튜디오를 열게 되었습니다. 비워진 공간에는 새 스튜디오 운영을 위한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왔습니다. 사례 C. 프리랜서 디자이너 준호, 28세. 집안이 작업 자재와 샘플로 가득하던 준호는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책상만큼은 항상 비워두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작업 효율이 오르자 클라이언트 미팅 성사율도 증가했고 6개월 내 수입이 늘었습니다. 지금까지 물건을 버렸을 뿐인데 인생이 술술 풀리는 사람들의 5가지 공통점을 알아봤습니다. 결정 근육이 단련되었다. 과거와 미래가 아닌 현재를 산다. 자신의 가치를 소유에서 찾지 않는다. 작은 성공을 즐기고 증폭시킨다. 빈 공간의 가능성을 본다. 이것은 단순한 정리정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생을 바꾸는 마인드셋의 변화입니다. 혹시 지금도 나중에 해야지 생각하고 계신가요? 통계적으로 이 영상을 보는 100명 중 단 3명만이 실제로 행동에 옮긴다고 합니다. 97명은 좋은 내용이네 라고 생각만 하고 이내 잊어버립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인생을 바꾸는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물건 하나를 정리하는 그 작은 행동입니다.
책상 위에 펜 하나, 주머니 속 영수증 하나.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첫걸음이 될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인생 리셋 버튼 누를 준비되셨나요? 3개월 후 여러분이 그때 그 영상을 보고 시작한 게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였어 라고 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욱 가볍고 풍요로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행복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